우리 정동원 군을 아끼고 사랑해주시는 구독자 여러분, 안녕하세요. 오늘도 아주 좋은 소식이 있어서 이렇게 또 영상을 가지고 왔습니다. 어제 우리 정동원 군의 생일이었죠. 근데 또 저녁 늦게 우리 정동원 군이 또 인스타 라이브 방송을 했습니다. 거기서 아주 여러 가지 흥미로운 소식들을 많이 전달했는데요. 신곡 얘기부터 해서 또 이제 드라마, 영화, 거기다 이번에 새로 이사간 집에 대한 얘기까지 하는데요. 한강뷰가 보이는 아주 좋은 곳입니다. <laughs> 제가 얘기를 많이 하는 것보다는 우리 정동원 군의 목소리에 듣는 게 더 좋겠죠? 그럼 정동원 군 나와주세요.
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좋은 날이죠. 제 생일이라서 또 오랜만에 이렇게 키는 것 같은데요. 스케줄은 따로 없어가지고 계속 집에서 푹 쉬었습니다. 팬분들이 지하철에 저 생일 축하한다고 이렇게 전광판도 해주시고 정말 감사합니다. 제가 시간이 꼭 가가지고 인증하도록 하겠습니다. 22일까지인가 그렇더라고요. 빠른 시간 안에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. 팬분들에게 제가 정말 감사 인사를 바로 못했었는데 강원도 산불 났을 때 그때 한참 막 힘들었을 때 이제 팬분들이 또 기부를 또 해주셔가지고 우주총동원분들이 기부도 해주시고 많이 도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이제 이사를 했는데 지금 집이 뭐 소파도 안 오고 뭐 침대도 안 오고 막 이래가지고 보여드릴 게 없어요. 집이 그냥 정동원 TV나 인스타 라방으로 또 소파나 이런 거 오면 한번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 잘 자는 곳이 뭐 마땅히 없어가지고 이불 뭐 침대 매트리스 이런 거 깔고 대충 자고 있습니다. 오늘은 그 아침에 이제 미역국을 먹었습니다. 강석형이 군대 휴가를 나왔어요. 저 깜짝 서프라이즈 해주려고 케이크 들고 오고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웃긴 게 깜짝 서프라이즈면 깜짝으로 와야 되는데 전화를 다 해가지고 지금 집 가고 있다. <laughs> 4월 달에 또 여러분들이 좋아할 만한 소식이 있습니다. 제가 신곡을 또 준비를 하고 있어요. 앨범을 준비하고 있어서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. 정규 앨범은 아니고 이제 미니 앨범인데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. 라이브를 정말 메이크업을 하고 이렇게 딱 했어야 되는데 이제 그 예전에 찍었던 소름이란 작품도 한 7, 8월? 7, 8월 정도에 이제 나올 것 같습니다. 그 구필수는 없다는 아직 구준표 역할 계속 찍고 있습니다. 준표의 그 모습이 딱 계속 하면서 계속 몇 개월 동안 찍고 있는데 계속 이렇게 키가 크고 막 얼굴이 좀 달라지고 막 이래가지고 집 밖에 나오면 키 커져 있고 저녁밥 먹으면 갑자기 또 작아져 있고 막 이럴 것 같아요. 뒤죽박죽일 것 같아요. 윤성이 형도 들어왔네요. 안녕하세요. 이제 또 윤성이 형이랑 저랑 생일 같아요. 다음 연도에도 같은 날 서로 축하해 줍시다. <laughs> 그리고 내일 이제 또 승민이 형 생일이잖아요. 제가 자는 공간을 살짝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이게 침대가 안 와가지고 딱 한번 자신 있게 딱 자랑하고 싶은 게 있습니다. 아니요, 이게 불을 꺼야 잘 보여요. 또 불을 다 꺼야, 자, 이렇게 한강 view가 딱 보입니다. <laughs> 딱 서울에 와서 살아보고 싶었던 집에 왔습니다. 조만간 이제 여러분께 또 그 정동원 TV로 유튜브나 이런 채널에서 집 공개 영상을 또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정동원 군의 거의 다양한 소식들 이렇게 직접 들으니까 너무 좋지요? 야, 그래 특히나 이렇게 또 한강뷰가 보이는 아파트까지 이렇게 이사를 가는 걸 보니까, 야, 우리 또 팬들의 사랑을 많이 받아서 또 좋은 곳에 가니까 너무 좋네요. 이 뒤로도 한 30분여간 더 많은 얘기들을 하는데요. 우리 구독자들이 너무 기다리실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짧게 일단 먼저 내보내고요. 나중에 또 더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해주시면 너무나 힘이 날 것 같고요. 그럼 다음에 봐요.